네, 안녕하세요. 어, 흙놀다 호야입니다. 어, 오늘은 도자기 간판 작업에 대해서 어, 보여드릴 건데요. 도자기 간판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채색해서 나와서 설치를 하는지 한번 봐주세요.
네, 초벌이 나왔는데 <laughs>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었습니다. 지금 앞에는 너무 멀쩡하게 잘 나왔죠. 앞에는 잘 나왔는데 지금 뒷면이 이렇게 된 거는 그냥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제가 조금 가마 날짜가 빠듯해서, 어, 조금 더 한 이틀 정도 더 말렸어야 했는데, 아, 말랐겠지 하고 또 급하게 초벌을 넣었더니 여섯 개 중에서 이렇게 네 개, 그러니까는 뭐 따지면 앞에 괜찮죠? 세 개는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가 다 이렇게 터져서 나왔고요. 음.
아, 아깝다. 하고, 어, 요거는 되게 멀쩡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지금 제가 연필로 표시해둔 데 약간 실금이 가 있어요. 그래서 실금이 가 있는 부분들은 나중에 재벌이 들어가면 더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총 네 장, 이렇게 해서 총 네 장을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지금 해서 조금 더, 음, 이 부분이 좀 덜 마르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더 얇게 했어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얇게 해서 지금 다시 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처럼 돼요. 급하게 하지 마세요. 네, 가마가 마침 이제 다 나왔어요. 제가 그 간판 작업은 처음 한 건데 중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초벌하고 나서 이 뒷면이 원래는 이렇게 턱을 제가 물레를 차서 했었는데 조금 덜 마른 상태에서 초벌이 들어가서 이렇게 몇 개가 이렇게 떨어져 있었는데 그래도 어떤 느낌일까 해서 한번 재벌까지는 한번 다 이렇게 구워봤습니다. 그래서 그냥 부착을 해도 사실은 어, 괜찮을 것 같아서 했는데 지금 아비아달, 아비아달 같은 경우에는 뒷면을 그냥 바로 부착한다고 하면 음, 이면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비아달이 아, 여기 있구나. 지금 제가 다시 작업을 한 게 뒤에를 걸 수 있게 작업을 한 거고 지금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음, 아비아달에서 어떤 것을 부착하게 될지는 이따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여섯 군데, 제 것까지 해서 여섯 군데 작업을 마쳤고요. 간판을 조금 이따가 음, 저녁 때쯤에 작업을 할 예정이거든요. 자, 소소박, 그 다음에 꽃비 내리는 날, 그 다음에 요걸 해야지. 자, 그 다음에 공간 옴팡, 그 다음에 올해 새로 생긴 공터느루, 그리고 아까 아비아달, 그리고 저희 문앤 도자기 해서 이렇게 여섯 군데에 이제 설치 작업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걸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가 저녁에 다는 모습까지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됐고, 공터느루. 아, 예쁘다. 됐네. 공간이 떠야 돼. 어. 아, 예쁘다.
여기는 소소박입니다. 쏙 들어가셨네. 네, 이곳은 캘리그라피 작업을 하고 있는 꽃비 내리는 날인데요. 아, 간판을 달려고 왔으나 여기가 통유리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세웠습니다. 나중에 이사 가시면 달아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춘의동에 있는 꽃비 내리는 날 캘리그라피 구경하러 오세요. 네, 드디어 오늘 옴팡 난장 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공간별로 소개가 되어 있고 행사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면 저희 공간 문앤도자기 있죠. 그래서 제가 그저께 그 밤에 급하게 <laughs> 설치를 해드렸던 그 여섯 곳의 스파 공간의 간판이 시민들과 어떻게 어우러져 있는지 제가 한번 스케치를 하고 올 건데요. 어, 올해는 참여 함께 하지 못하지만 내년에는 옴팡난장 네 번째 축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축제에 여러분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치한 간판들이 어떻게 보여지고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아달 간판 낮에 보니까 더 예쁘네요. 오늘 이렇게 아비아달에서 캔들 홀더랑 캔들, 그 다음에 garland 머리핀 정도 만들었고요. 지금 춘의 백구십칠 번 길 건너편에서는 거문고 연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저도 한번 가볼게요. 아, 오늘 수업이구나. 아, 맞... 네, 문앤도자기 나의 별을 담은 그릇. 오늘 옴팡난장 거의 이제 마무리입니다. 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가 저도 공간을 지켜야 되는 공간 지킴이다 보니까 어, 많이는 <laughs> 보지를 못했는데요. 지금 제가 설치한 곳 외에 제가 이제 중간에 보여드렸지만 요렇게 어, 뒤에가 잘못됐던 친구들, 아, 아이들, 얘네들을 이제 너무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일단 도자기 굽긴 다 구웠어요. 구워서 이렇게 지금 설치하고 남은 아이들인데요. 아비아달 같은 경우에는 앞면이 깔끔하게 잘 나와서 너무 예뻐서 안쪽에다가 또 설치하신다고 해서 가져가셨고, 지금 공터느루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금이 가기는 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얘도 너무 지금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laughs> 작업한 옴팡. 옴팡 같은 경우에는 세 개를 만들게 돼서 지금 하나는 아까 보신 대로 설치를 해드렸고, 하나는 조금 작은 간판은 또 따로 쓰시라고 드렸고, 요거 하나는 제일 먼저 했던, 어, 작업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초벌해서, 어, 턱이 빠지고 조금씩 금이 가긴 했는데 세상에 얘는 나왔더니 안에 기포까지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이제 작업을 하고 놀고 춤추고 자기 나름대로 노는 공간이라서 그걸 표현했던 건데 이것도 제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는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간판 작업을 해봤는데 어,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반응들도 너무 좋아서 앞으로 간판 작업에 대한 것들은 조금 더 깊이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어쨌든 경험을 토대로 해서 다음에는 조금 실패율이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흙놀다 호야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어, 흙놀이? 음, 이것도 다 흙놀이거든요. 흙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